그래서 이제 이 집의 환경이 지금 이렇게 된 거죠. 이렇게 지금은 1층 집이지만 1층 슬라브이기 때문에 2층을 또 올려서 그 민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1층에는 이제 거실, 주방, 방, 화장실이 두 개예요. 1층에는 화장실이 두 개고, 거실이 있고, 그래서 아마 이제 그 혹시 이제 민박을 해야겠다는 사람은 2층을 올리는 거예요. 2층을 딱 올려가지고 민박을 해도 여름에는 여기가 이제 한 달 굉장히 이제 사람들이 많은 곳이죠. 전번에 이제 옥탑에 올라갔던가 올라가 봤던가. 그래서 이제 지하도 그 창고가 있고 베란다도 있고, 아마 그 동영상에 전번에 내부 동영상을 찍은 거에 이제 자세하게 들어 있어요. 그래 이제 이렇게 밖에 계단도 대리석으로 이렇게 잘 됐고, 아마 그냥 여름에 와서 여가를 즐기기 위해서는 그냥 써도 괜찮다, 좋다, 이렇게 보여져요. 예, 정리합니다. 이렇게 화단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앞에 이렇게 개울물이, 아주 맑은 개울물이, 오늘이 3월 18일인데 이렇게 물이 잘 흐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휴양이나 휴가, 여행으로 오면 그 정동진 오히려 시내보다도 훨씬 더 조용하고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